안녕하세요. 건축 설비를 공부하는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설비 문제 중에 냉난방에 대한 계산을 하잖아요. 실이 주어지면 창문이 얼마고 뭐 문이 얼마고 일사량이 얼마고 뭐 이런 걸 주어주면서 냉난방 부하 계산을 합니다. 거기서 이제 있는 게 외기 침입, 진입 그런 항목이 있어요. 그런 항목은 어디서 그런 조건이 주어지는데, 그러니까 이 창문, 문 같은 데가 완전 밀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선가 바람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래서 냉방을 했으면 냉방이 빠져나가기도 하고 바깥에서 추운 기온과 뜨거운 기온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자, 거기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보통 하이샤시를 일반 주택에 많이 씁니다. 사무실은 뭐 물론 알루미늄 커튼월이나 알루미늄 창호를 쓰는데, 자, 일반적으로 주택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풍모가 있죠. 이건 딱 닫으면 사실 이 방충망은 방풍모가 필요 없어요. 딱 닫았으면 이게 딱 맞닿으면서 바람하고 먼지하고 소음하고를 차단해 줘야 되는데, 이게 완전 이쪽은 뭐 설치할 필요, 맞닿는 부분은 설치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맞닿지 않는 설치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창호를 보시면 요 틈에 딱 들어가게 요 방풍모가 있어요. 밑에도 레일 밑에도 있고 레일에도 방풍모가 있어요. 근데 이게 딱 껴놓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채우지 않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합니다. 이 밀실하게 채우지 않았기 때문에 보이시죠? 그냥 후루꾸로 했다. 네? 그냥 대충 했다. 그렇죠? 그리고 요 사이 보면은 분명히 이 틈이 있어요. 일로 바람이 다 들어오죠. 딱 닫았을 때 저 끝하고 이게 관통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창을 설치할 때는 이중창으로 해서 한번 들어왔다가 여기서 바람이 상쇄되고 이렇게 다시 2차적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아주 미미하게 들어오시게 웬만하면 이중창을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풍지판이 있어요.
잘하는 데는, 잘하는 창호업자는 여기 풍지판 이렇게 걸쳐서 이 틈으로 바람 같은 것을 막아주는 풍지판이 있거든요. 잘하는 창호업체는 저 위에도 마찬가지로 풍지판을 설치해줍니다. 근데 이제 후루꾸 창호업자는 이거 안 해줘요, 풍지판을. 그래서 바람이 다 셉니다. 새고 나가고 들어오고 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제1위 업체 LG LX 제품이 아마 가장 그에서 정밀도가 높아서 그래서 가장 좋은 제품이고, 만약에 집을 평생 사실 거라면 그런 그 제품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오래 살지 않고 뭐 세를 살거나 뭐 나는 다른 데로 이사 갈 것 같으면 굳이 창호 교체할 때 LG LX 제품, 비싼 고가의 제품을 뭐 쓰실 필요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생 살 거다, 죽을 때까지 살 거다 그러면 그런 고가의 제품을 사는 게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풍보에는 이 뭐야 그 천조각에다가 방지에다가 본드 발을 해서 이런 미세한 털을 붙여놓은 겁니다. 이게 뭐 영구적인 건 아니고 10년 넘어가면, 이 건물도 거의 뭐 10년 넘어가는데 이게 먼지가 끼고 더럽습니다. 그리고 뭐 한 20년 지나면 이게 부스러지고 털이 빠집니다. 그리고 또 외기에 뭐 습하거나 그러면 벌레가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 경우 발코니 모르겠는데 방창문을 한번 유심히 보십시오. 오래된 집은 이게 아마 다 삭았을 겁니다. 그래서 교체해야 되고요. 교체해야 될 겁니다. 또 이제 오래된 집이라 수리하다 보니까 저거 말고 또 혁신적인 제품이 없을까? 이거 폭풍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낸 게, 예, 윈드 실링이라는 제품인데 이게 뭐 우레탄 소재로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그 방풍 뭐 털로 된 거 빼내고 이거를 딱 삽입하면 아주 좋습니다. 실제로 설치해서 보니까 바람도 안 들어오고 바깥에 있는 소리도 잘 안 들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절약면에서 많은 도움이 되실까 않을까 합니다. 이 회사에서 샘플을 한번 신청해서 맞는 사이즈가 세 종류가 생산이 되는데, 하나는 6.5, 하나는 6.1, 하나는 5.6. 그리고 넓이가 제가 이제 사진을 하나 띄울 건데 5.6, 6.1, 6.5 이런 사이즈가 샘플을 신청하면 이렇게 보내줍니다. 무료로 보내주고, 맞춰봐서 사이즈가 맞는 사이즈를 신청하면 됩니다. 한 5m에 6,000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요걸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근데 이제 요거 저 기존에 있는 거는 칼을 찍 긁어서 때리면 되는데, 요 부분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털 같은 부분 역할을 하는 건 굉장히 부드럽고, 밑에 잡아주는 요거는 굉장히 딱딱해요. 엄청 딱딱한 건 아닌데 하여튼 딱딱해요. 근데 이걸 집어넣는 게 엄청 힘들어요. 저희 이제 분해해서 그냥 쑥쑥 집어넣으면 되는데, 분해하지 못하면 아주 집어넣기가 힘들어요. 이쪽에서 파는 송구 같은 거하고 철판 같은 거 하나 공구를 주는데, 그건 뭐 제가 사용하지 않아 봐서 하여튼 필요한 공구인데 그것도 사용하면 불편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비슷한 공구를 써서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아유 엄청 힘들어요. 제 생각에는 요 센터에 V 커팅을 해가지고 요렇게 접을 수 있게, 네? 접을 수 있게 하고서 이거를 그 틈 사이에 딱 집어넣고 가운데만 꾹꾹 누르면 쉽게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딱 접는 게 굉장히 딱딱하니까 힘들고, 딱 접고 한번 덮고 딱 훑거나 송곳을 훑거나 아니면 딱 집어넣고 가운데를 꾹꾹 누르면 쉽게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오래된 창호면 한번 그 털들이 난리 나면 빨리 교체를 하시고 겨울을 대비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